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워 기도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 함께한 것에 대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을 뜨겁게 달구는 그런 특별 새벽 기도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특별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사오니 특별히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가 이천이십 년도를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일 년도를 정말로 빛나는, 그리고 다시금 부흥이 일어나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특별한 해로 맞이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성탄 주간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아름다운 또 복된 위대한 역사가 있는 이 성탄 주간에 특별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오니 간구하는 모든 기도에 하나님이여 특별히 응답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우리 찬송 올려드립시다. 찬송가 백이십삼 장입니다.
저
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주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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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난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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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하더니 아기 예수 누우신지 그 위에 보좌 넘쳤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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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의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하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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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아멘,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미가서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미가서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미가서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이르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 두시겠고 그가 여호와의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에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로다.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국노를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아멘, 아멘.
미가가 언제 선지자로 사역을 하였습니까? 북왕국 이스라엘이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저 북쪽 앗수르라는 강대국이 있었는데 그 앗수르에 의해서 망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그리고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을 행하던 왕들뿐이었던 저 북왕국 이스라엘, 단 한 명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왕들이 다스리고 있던 그 이스라엘이 결국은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점령당하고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라는 정체성을 그리고 북왕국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성을 흩어버리기 위해서 이 앗수르가 실시한 정책이 무엇입니까? 혼혈 정책입니다. 강제로 앗수르 사람들과 또 앗수르가 점령한 다른 나라 사람들과 결혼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정체성을 아예 없애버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남쪽 유다 사람들은 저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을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보더라도 같은 이스라엘 민족으로 여기지를 않았습니다. 이방이라 그랬습니다. 갈릴리 북쪽에는 납달리, 스불론 등 여러 이스라엘 지파들이 땅을 배분을 받고 그쪽에서 오랫동안 터를 잡고 삶을 영위했지만 남왕국 유다 백성들은 저 북쪽은 이방 사람들이야. 너희들은 우리와 같을 수 없어. 철저하게 배격을 했던 것이죠. 사마리아 사람들을 같은 유대민족으로 취급을 하지 않은 것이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 오늘날도 세상의 문화가 얼마나 교회 안에 많이 위협적으로 다가옵니까? 달콤하게 그럴싸하게 포장을 해서 성도라는 정체성을 흐려버립니다. 혼합주의 사상이 들어오고 범신론적 사상이 들어오고 성경적이지 않은 이데올로기 사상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성도의 정체성을 흐려놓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는 이 어두운 시대에 일어나 빛을 발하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왕국 유다가 앗수르에 의해서 계속 위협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앗수르 옆에 다른 한 거대한 제국이 꿈틀꿈틀거리면서 일어나려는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 바로 메대 파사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집트가 있습니다. 남왕국 유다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자 온 사방에 어떤 민족들이 있는 것입니까? 강대한 민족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곤란한 지경에 빠져있는 남왕국 유다 백성들, 이럴 때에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많은 하나님을 잘 찾지 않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아름다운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영적 갱신을 해보려고 애를 썼지만 이미 죄악으로 물들어버린 백성들은 그렇게 동하지를 않았습니다. 죄로 물들어버리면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아무리 좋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그리고 주께로 돌아와야 삽니다, 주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라는 말씀이 선포되어져도 콧방귀도 안 끼는 거예요. 그만큼 영적으로 병이 들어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유다의 국내 정세 또 당시의 국제 정세를 모형으로 해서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너희들이 하나님 안에서 구원을 받고 너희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은혜로 그 구원받은 민족으로서 영원히 계속될 수 있는 것처럼 바로 그 상황을 모형으로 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기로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는데, 죄에 빠진 인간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무지 죄에서 해방될 수가 없고 이 죄에서 구출해낼 영원히 구원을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가 반드시 오실 것인데 그분은 어떤 모습으로 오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까? 그것이 바로 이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인 거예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는 근본은 상고에 영원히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초라한 베들레헴, 저 예루살렘에서 한 구에서 한 십여 킬로 떨어져 있는 작은 마을 베들레헴입니다. 그런데 이 베들레헴의 옛 이름은 에브라다였습니다. 이 에브라다는 열매가 많이 있는 곳, 열매가 풍성한 곳, 풍요의 땅이었었는데 어느 날 이 그 풍요로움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작은 고을이 되었다는 거예요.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고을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누가 탄생을 했습니까? 여기에서 다윗이 탄생을 했어요. 다윗이 탄생한 그 유서 깊은 그 마을이 사람들에게 알려지지도 않는 아주 작은 마을로, 초라한 마을로 이렇게 추락을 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런 곳에서 어떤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이 동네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실 것이라는 미가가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메시아의 탄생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베들레헴이라는 뜻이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 베들레헴, 베둘레헴. 그래서 배가 딱 둘러져 있는 뭐 그런 겁니까? <laughs> 베들레헴은 떡 집이라는 뜻이지요. 여러분, 예수님은 생명의 떡으로 오셨지요? 자신의 몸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시려고 오셨지요? 그런데 이 베들레헴 같이 왜 이렇게 초라한 곳에서 예수님이 오셔야만 했는가? 누가복음에 보니까 예수님이 어떤 곳에 누여져 있다 그랬습니까? 그 갓난아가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이 말구유에 거기에서 잠들어 있는 거예요. 여간에 쉴만한 방이 없어요. 똥냄새 나고 정말 누추하기 이를 데 없는 그 마구간 말구유에 거기에 계시는 예수의 초라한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베들레헴의 그 초라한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왕궁의 어떤 권력자의 집안에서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 이, 이 세상에서 환영받지 못한 출생으로 정말 초라한 모습으로 누여져 있는 그 예수의 모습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베들레헴의 탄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인간의 구원은 세상 권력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환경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잘 먹고 잘 살면 인간이 구원이 되어지고, 유토피아를 건설하면 인간이 구원을 받는 것이고, 정치적으로 잘 되면 인간이 구원을 받는 것이고, 인간이 수련을 하고 인간이 도를 닦으면 구원을 받는 것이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인간에게서 나올 수 없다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베들레헴의 탄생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저 높고 높은 보좌를 떠나서 이렇게 인간의 그 초라한 모습으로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몸을 내어줌으로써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주실 메시아가 된다라는 이 사실은 전적으로 구원이 누구에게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에게 있다는 거예요. 인간의 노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누구의 선물이다? 하나님의 선물이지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정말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세상에서 결코 얻을 수 없는 구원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구원을 이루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라는 말이에요. 상업적인 용어지요? 값 주고 모든 것을 해결했다라는 것이지요? 자신의 몸을 구원의 값으로 내어주신 거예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용서의 값으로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인성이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제물이 되어주셨다는 거예요. 화목제물이 되어주셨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이 구원의 은총을 받은 우리들은 늘 감사가 넘쳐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이렇게 초라하게 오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우리는 늘 구원의 감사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특별히 이 베들레헴에 보내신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구원의 보증이 바로 누구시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지금 남왕국 유다 백성들은 자신의 힘으로 앗수르를 물리칠 수가 없습니다. 메대 파사도 물리칠 수가 없습니다. 저 이집트도 물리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는데 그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몇 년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습니까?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을 시켜주셨어요. 그랬더니 이 히스기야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더 영적으로 분별을 하고 더 이스라엘을 더 잘 통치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저 바벨론 사람들이 사신으로 왔어요. 곳간에 있는 것을 다 보여줬어요. 성전에 있는 것들을 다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그들이, 야, 여기 보물이 많네, 보물이 많네. 야, 여기 유다 땅 점령하면 우리나라에 큰 유익이 되겠네. 이런 정보를 가지고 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사야가 화를 낸 거 아닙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나라예요. 그런데 한 아가가 베들레헴에 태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보증이 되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세상을 이길 능력도 없고 사탄 마귀를 이길 능력도 없고, 그래서 툭하면 우리 세상에 끌려다녀야 되고 마귀에 끌려다녀야 되고 세상 죄악에 물들어서 희낙낙거리다가 유흥을 즐기다가 세상을 즐기다가 죽어서 그 죄값으로 영원히 지옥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죄인들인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가장 지혜로운 카운셀러로 보내셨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써 예수님이 그 놀라운 구속의 사역을 완성을 시킴으로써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의 보증이 되셨다 이거예요. 예수님보다 더 강력한 보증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보증은 돈도 아니고 권력도 아닙니다. 아멘이죠?
아멘.
우리의 보증은 우리의 스킬도 아니고 스펙도 아닙니다. 아멘이지요?
아멘.
우리의 구원의 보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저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의 보증인 거예요. 아멘이지요?
아멘.
그러기에 여러분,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그 구원의 은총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지금도 나의 구원의 보증이시구나, 영원히 보증이 되어 주시는구나 하면서 우리는 더 주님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죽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보증이 누구십니까? 나 구원받았어요. 나 열심히 노력했어요. 저 십일조 잘 냈어요. 저 사역도 열심히 했어요. 저 삼일교회에서 전도사 했거든요. 저 목사 했거든요. 저 담임 목사 했거든요. 저 잘했죠? 그게 보증이 됩니까? 보증 안 돼요. 어떤 것이 보증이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오직 은혜, 오직 예수, 오직 믿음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하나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나셨다는 것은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지키시고 평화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 절과 육 절을 보게 되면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도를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따라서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계속적인 승리와 평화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 용서를 완전히 받았지요? 아멘입니까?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죄 용서를 받았지요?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제 한 아가가 이제 베들레헴을 통해서 일어나게 될 터인데 그 구원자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즉 남왕국 유다를 괴롭히는 모든 적대 세력을 다 물리치고 계속해서 평화와 승리의 길로 나아가도록 함께 하시겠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주는 영적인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하시는 이 말씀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하늘의 평화와 그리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진정한 승리자로 나아가도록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어제 새벽에 말씀처럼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것을 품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 평화를 품고 사는 성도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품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무엇이다? 평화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도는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무엇이 있는 거예요? 진정한 샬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피스메이커로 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렇게 영원한 이 평화와 승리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늘 감사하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력으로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진정한 성도답게 사는 역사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시대가 어렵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어려운 상황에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럴 때 우리는 더욱 일어나 빛을 발하고 예수님의 향기를 발하고 하나님의 기뻐 받으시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의 보증이 되시고 평화의 보증이 되시고 승리의 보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오직 예수로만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행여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 세상의 것을 의지하거나 세상의 것으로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부어주신 이 구원의 은총을 늘 생각하면서 이 어려운 시대를 성도답게 넉넉히 승리하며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특별 새벽 기도합니다. 오늘도 <clears throat> 함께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다 응답해 주시고 가정을 복주시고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성도의 삶이 다 되도록 역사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건강을 지켜주옵시고 안전을 지켜주옵시고 평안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 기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교회 기도 제목 함께 기도하고 또 여러분들 각자 개인 기도 제목 기도할 때 오늘도 풍성하게 기도 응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날 되시길 바랍니다. 축복합니다.